고양이 마리오 길 다 아는데 해볼까요? 그치, 이거 대각선에다가 저 불꽃 튀어나오는 것도 있고. 어, 들어가지네? <laughs> 아니지. 그래? 아니 근데 왜 여기가 들어가죠? 좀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씨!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해보죠. 사실 이런 거 다 치면 안 되거든요? 와, 이거 뭐. 원래 저거 쿵쿵이가 떨어지게 만드는데 얘는 좀 착하다. 그리고 또 피스위치. 어, 요런 거 있어야 되거든? 투명 블록도 있어야 되고. 여기에 있나? 아, 여기에 있네요. 원작보다는 길이를 조금 짧게 했네요. 그리고 이거는 아, 죽는 구름인데 구름을 이렇게 해놨군요. 구름에 닿으면은 죽는 이벤트가 있었거든 원래? 내려와. 어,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이거 레이저, 레이저구나. 어. 뭐지? 와, 뭐야, 아씨.
넘어가자.
What are you doing? Doing이 뜻이 뭐야? Troll입니다. Troll. 어이, 뭐야 이거? 아, 씨. 안녕하세요. 아, What are you doing을 바꾼 거다? 그럴 수 있네요. 뭔가요 이거? 오, 구름이 있네요. 구름 타고 들어가야 들어갈 수 있었나 보네. 이 버섯은 못 먹습니다. 못 먹어요 이거. 그래서 다시 물인데 불꽃을 먹어야 된다고? 야, 여기 뒤에 뭐가 있는데? 뒤에 뭐가 있어. 그렇지. <laughs> 그래, 잠깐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러고 작아져야죠. 더 작아져. 오지마!
됐죠? 역시. 뭐야, 세이브라고 벌써? 근데 아, 여기를 개구리 없이 못 가네요. 그럼 그 개구리 빼내야 되는데 이거 빼낼 수 있어? 알고 보니 그냥 가면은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가보자. 우와, 진짜? 저 좋아요. 십 원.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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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어? 파워가 필요했나 설마? 아니겠지? 이게 맞겠지? 아, 파워는 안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되는 거 신기하네요. 그래요. 이게 맞아요? 요거 뭐냐? 치면 어떻게 되는데? 왜 왜 왜 왜 거북이 저 거북이 저거 내가 가져가야 돼. 거북이 내가 <laughs> 가져가야 되는데. 아, 또 거기다 떨궈줘. 씨. 이야, 좋아요. 이 거북이가 있어야 파워를 건드릴 수 있다. 와, 진짜. 진짜로? 왼쪽으로? 아, 왼쪽으로 던져야 되네요. 오른쪽으로 던지면 아까처럼 되고요. 뭐야, 두 번째 세이브 벌써라고? 이걸 잡고 여기를 던져야 돼. 나는 쓸라고 안 했는데. 얘는 그 중에서도 고수죠. 뭐니 이거. 아, 내 그럴 줄 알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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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서 피해 있었는데. 뭐야 이건. 에? 아, 이걸 치면 어? 어? 에? 아!
뭐야, 위에 뭐 있었는데? 방금 위에 뭐 있었어요. 뭐야 이거? 뭐가 있는데? 근데 아무것도 아닌가봐? 네, 파워로 뒤주를 많이 당하네요 제가. 파워가 있어야 된다고? 아 진짜? 왜냐? 이것 때문이지. 파워를 가지고 와야 되네요. 그러면? 예, 이렇게. 야, 근데 이거 여기서 파워 던지면은 미끄러지지 않나? 오. 그게 아니라 파워를 들고 저 구름으로 가면 못 빠져나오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느낌이. 나중에 해볼까? 뭐야 이건. 여러분, 여기를 칠까요? 이거를 칠까요? 아니면은 이거를 칠까요? 그것도 아니면은 이게 정답일까요? 일단 이거 없어. 이거 보너스야? 이거는 뭐야, 다 보너스야. 나머지는 뭐야 그러면? 아! 그럼 이건 뭐야? 자, 이거는 뭐냐면은요, 안심하고 위에 기대고 갔다가 못 내려오는 겁니다. 아, 이거 알고 있었어요. 아무튼간에 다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뭐야 이건? 뭐가 뭐가 있다? 어? 어? 야야야야야! 발동시키고 돌아가는 거죠? 죽어 임마! <laughs> 열쇠가 까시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해파리가 열쇠라고. 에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맞잖아. 야, 해파리가 열쇠겠냐? 말이 안 되지. 씨.
어, 끝났다. 어, 이거 설마 이거 빠르게 달려가면 골인이 안 되는 구조 같은데? 한번 빠르게 달려가 볼까요? 달려가자. 아, 그게 아니라 <laughs> 버, 버섯을 껴놨구나. <laughs> 어, 근데 이 버섯을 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지나가? 몰라? 숙이기? 숙이기가 되나? 아, 되네. 아! 하, 숙이기를 유도한 거였구나. 불꽃이 F 모양이네요. 됐다.